뭐야 이거? 뭐야 이거 패션쇼 요즘 존나 <laughs> 뭐야 이거?
응?
이거 어디지? 여기 있다. 뭐냐 이거 존나 탐나는데?
이 패션이야 이거?
패션쇼래.
괜찮은데?
탐나지 않냐? 저거 약간 좀 약간 그 막 아포칼립스 배경에 세계 망한 세상에서 꼭 한 명씩 있는 미친놈 같잖아.
그니까 이거 안 사시겠습니까?
<laughs> 오, 약간 어둠의 암상인 같은 느낌이다.
<laughs>
만들어볼까? 어둠의 암상인?
뭐라카노.
민태
어?
다 만들었어.
뭘, 또 뭘 처만든 거야? 도대체.
<laughs> 저렇게 보니까 존나 있어 보인다.
암상인 같아.
그지? 대사를 좀 바꿔보자.
약간 무너진 도시에 물건 파는 사람.
그니까.
어, 가능 포켓몬.
뭐라고? <laughs>
응? 무엇?
포켓몬 월드컵? 어, 뭐야 있네. 씨발 뭐지?
가능.
배그할 사람 없니?
할래?
좋아.
이상형 월드컵 하나만 하고 갈게.
뭐야, 내가 풀래.
몰라, 아직 안 정했어.
뭐지? 그 막 바퀴벌레 막 애니처럼 막 그려놓고 막 그런 거 뭐라 하지?
그 모에와.
어, 뭐예요? 그거 존나 재밌음. 그거
뭐예요?
음 거기서
어.
어, 샹. <laughs>
오, 샹.
어어 첫 번째 거, 첫 번째 거, 첫 번째 거, 첫 번째 거.
와, 샹.
이거
우와, 저거 뭐야, 씨.
어, 그거 그거.
이걸 해달라고?
응, 그거 해.
나 32강 너무 많아.
뭐야, 저거 샤프야?
어?
샤프
어, 나
샤프?
거부터.
나 샤프.
저거 첫 번째 거 네이버에서 봤어.
<laughs> 나 샤프.
샤프?
저거 시리즈로 모아놓은 거 있더라.
오, 어.
야, 이건 저거 빤스지.
씨발?
아, 빤스지.
야, 나 지금 배그에서 말했지 않냐? 방파제 섹시하다고.
저 방파제 아니냐, 이씨.
씨발.
<laughs> 잠만.
나 이거 안 할래.
좀,
씨발, 잠깐만.
씨발.
저게 캐릭터가, 씨발.
야, 나가자, 씨.
네. 을 보는 거야. 아, 근데 미소에서 상 은혼? 난 미소.
나도 미소. <laughs> 나 근데
난 미소.
나도 미소.
아까부터 동영상 멈출 때마다 이 고양이 나와. 이거 누구야 이거? <laughs>
<laughs> 귀여워.
누구야 저거.
<laughs> 니가 계속 봐서 그렇잖아, 저거.
아니, 나 이거 누군지도 몰라.
개새끼야.
나 이거 구독도 안 돼 있어.
걔나 생방송이네 씨야.
어?
작업 중인가?
아니네? 나 구독 돼 있네?
돼 있는데?
봐봐.
이누야샤가 1등인데?
노래 너무 좋은 게 아니야.
이누야샤? 야, 캐릭터 체인지인데 왜 안 나왔어?
캐릭캐릭 체인지가 있었어?
그러니까 왜 안 나오냐?
3등이면 잘 버텼어.
야,
야, 나 캐릭 체인지 했지, 당연히 그러면, 씨발.
3등이면 잘 왔어.
진짜
그러니까 캐릭터 체인지.
카드캡터 체리도 오랜만이다.
당연히 캐릭터 체인지지.
바로 캐치까지 있는데?
캐체가 1등이지, 그러면.
야, 근데 솔직히 1, 2, 3, 4, 야, 슈가슈가론이 왜
뭐, 슈가슈가로는
근육맨도 안 나왔어.
와,
15등이야?
왜 안 나와?
슈가슈가는 왜 안 나와?
슈가슈가도 안 나왔어?
야, 근육맨도 있었어?
이게 안 나와.
와야.
아따맘마도 안
어, 그니까 근육맨이
어,
나왔고, 막.
안 나와.
그냥민이다.
포켓몬도 있네.
얘들아, 128강으로 다시 할까?
아니, 진짜
안 돼, 씨발.
사실 나
얘들아, 우리 한 시간 동안 이럴 수 있긴 없잖아.
아, 깜짝이야.
어, 진영이 이제 잠 못 잔다.
배그할 사람 들어와.
배그고?
진영아, 우리 같이 잠자지 말까?
배그할 사람 들어와.
나 눈 마주쳤어.
그럴까? 나 너도 눈 마셨어?
눈 마주쳤어. <laughs> 대대, 대대.
아, 문자인데, 문 맞춰.
뭐라고 해야 되나?
문자.
무슨 귀신이었지?
응?
봐봐, 나 보여줘.
방금 그거?
아, 보여주지 마. 아,
저거 뭐라고 해야 되나?
그 잭 더 리퍼.
저거, 모모 귀신이랑, 아, 모모 귀신이
아, 테더리터 말고 그
그거?
아닌데?
400, 402호,
눈파인이. 어, 그래,
곤지암,
402호
402호.
곤지암 나오네.
곤지암 귀신.
아, 그거 보면 잠 못 자?
아, 보지 마. 아, 진짜 저거 개싫어. 아,
<laughs>
근데 402호 귀신보다 그 곤지암 귀신보다 잭 더 리퍼가 더 징그럽게 생겼어.
400원 귀신 잘 만들긴 했어, 저거.
그냥 둘 다, 오, 16강.
어,
나는 북극 늑대.
이건 늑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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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늑대.
늑대 못 이김, 근데.
응, 늑대 못 이김.
야,
늑대 못 이김.
어, 피마.
퓨마.
하지 않아?
세 번만 더 해봐. 한 1초씩 빼놓고. 한 번만 더 해봐.
<laughs>